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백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제목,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기도를 여호와께 드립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것은 답답함 뿐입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기도에 침묵하고 계신 것입니다. 시간은 흐르고 몸은 타들어가지만 여전히 자신의 기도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인의 답답한 심정, 기다리는 심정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편 백이 편의 표제는 고난당하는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입니다. 문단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은 거절된 기도. 일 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께 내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도와달라고 주께 부르짖음이 이렇게 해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 상반절에서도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라고 자신의 기도 응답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시편 십팔 편 육 절 말씀입니다. 기도하는 시인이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께 전달되어 자신의 소리를 성전에서 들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어떠한 고난, 고통인지는 알 수 없지만 시인은 간곡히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도움을 간곡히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언제 응답되면 좋을지 그때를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기도가 너무나 성급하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 주체는 내가 아니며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기도 응답이 되지 않는다, 기도가 늦게 응답된다고 투덜거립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을 가진 도구이지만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시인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나의 날, 세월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내 뼈가 화로에서 숯불처럼 타들어간다고 표현합니다.
뼈가 숯불처럼 타들어간다는 표현은 온몸이 불덩이처럼 뜨겁다는 뜻으로 심한 열병을 앓지 않았나 추측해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뭔가 자신의 중한 질병, 생명이 짧은 사정에 처해 있지 않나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욥도 이러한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욥기 십구 장 이십 절에도 이러한 표현이 나오는데 살이 뼈에 붙었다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피골이 상접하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시인은 자신이 기도하는 모습을 올빼미와 부엉이와 같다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새 가운데서 올빼미와 부엉이는 부정한 동물로 분류됩니다. 시인은 결국 자신도 부정한 새처럼 부정하게 여기며 탄식하고 있다고 봅니다. 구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사십이 편에서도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하듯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한다고 고백하면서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묻자 시인은 하나님을 갈망하며 어느 때에 주를 배울지 기다리는 마음으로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다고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삼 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탄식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절로서 시인의 고난은 아무래도 자신에게 주어진 질병에서 온 것으로 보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하루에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라고 물어오셨습니다. 어떤 분은 적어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이백십 분이라는 적지 않은 기도를 하신 분도 보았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기도가 응답되고 있습니까? 물론 자신의 욕심, 정욕대로 구하지 않았고 또한 잘못을 구한 것도 아닐 뿐더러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기도하였다고 할지라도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바로 기도의 응답 주체, 주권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내 기도의 응답보다는 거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 기도에 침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기도하는 도중에 기도가 응답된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미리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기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내가 욕심, 정욕을 품고 기도할 때 거절하십니다. 잘못 구한 것을 아시고 거절하시면서 바른 길로 가도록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십니다. 거절도 응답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이끄심을 찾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시인은 십일 절에서 자신의 인생이 마치 석양의 그림자와도 같고 마치 풀처럼 시들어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고난과 어려움이 겹쳐져서 시인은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혹시 나에게 이러한 고난, 어려움이 그리고 해마다 찾아오는 트라우마 같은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내려놓고 맡기기를 원합니다. 내게 절박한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께 절박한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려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아시고 또한 나의 절박함을 아셔서 반드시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절박한 마음에 기도의 열정을 부으십시오. 그리고 그 기도에 기다림이라는 포장지에 담아서 조용한 마음에 품어보십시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기도의 응답에 대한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